만들 거예요?
나는 엄청하고 콩콩막 만들 거야.
정말?
나는 엄청하고 바나나 만들 거야.
정말 바나나를 어떻게 만들어?
길쭉길쭉한 만들 건데.
아, 정말? 그래, 유채는 길쭉길쭉한 바나나 만들어 보세요.
엄마, 근데 바나나는 어떻게 만나요?
바나나는 나무에서 열리는 건데. 이건 나무 아닌데 꽃인데요.
엄마, 여기에요.
우와, 여기 나무가 있네요. 그렇구나. 나무가 있구나.
엄마, 이것도요, 물.
응?
엄마, 이거 꽃이에요. 무엇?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왼손은
왼손은 바나나, 달팽이.
달팽이. 잘하네. 잠자리 버스가 안 오네요.
엄마.
응? 왜? 왜?
엄마. 엄마.
왜?
여기 딱따구리가 있어요.
차, 아니야. 저 뭐지? 까치야, 까치. 제비다, 제비. <laughs> 제비, 제비, 유채, 제비.
아, 제비. <laughs> 아, 제비가. 엄마, 이건 뭐야?